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풀토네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자기 인터넷 회선이 외국이라고 뜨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자, 입구 막고 원래 같았으면은 제가 샘플을 해드리는데 전판에 하였기 때문에 이번 판은 그냥 입구 막고 할게요. 이거 왜 하는, 왜 하는지 알아요? 이거는 울림들이 순한 사람들인 걸 방금 채팅으로 알았기 때문이죠. 인상성 밝은 사람 치고 나쁜 사람 못 봤죠. 그래서 과감한 샘플을 선택을 하였고, 저쪽은 우선 더블 내놓고 더블인 걸 보여주었어요. 이러면 좋은 게 오히려 저한테 어그로가 끌릴 수 있으니까 좋죠. 그러네요. 정찰은 갔다 오도록 할게요. 예비용으로 안쪽 파일럿까지 지어주고요. 자, 일단 삼 게이트. 아이고, 아니 너무 대놓고 째잖아. 저러면 좀 위험할 수가 있죠. 테란형 방어해줘야겠다. 이 투프로토스가 공격하면 이 형 못 버텨요. 다행히 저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다행인 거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일로는 안 오겠지? 취소해주고요. 저건 버려도 돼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죽었네. 여기도 게이트 많이 짓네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두 개 지어주자 그냥. 포지가 부셔지기 전에 두 개까지 방어해줄 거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포지를 다시 건설을 해야겠죠?
We are under attack.
오호, 좋아요. 어그로가 끌리고 있어요. 왜요? 이런 건 그냥 대충 이렇게 끌어다가 잘 막아주면은 아무 뜻 없어요. 여유롭게 막잖아요. 뭔 상관이람. 너무 편안하게 막, 막아버리면 그만인 것을. 뭐 하수 아니에요.
Not enough minerals.
울림들. 월처가 절로 가야 되는데. 아유, 할 것도 없는데 그냥 지상병력이나 열심히 뽑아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아, 히드라까지 움직이는데 벌써? 울림 뭐 나오나? 어, 마인은 조금 깔아놓은 것 같긴 해요. 아, 계속 귀찮게 일로 기어오네. 이번에는 히드라까지 올 수가 있어서 위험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좀 조심할게요. 아, 게이트 그럼 증식하는 건 좀 어렵겠는데?
Not enough minerals.
일단 캐논이나 계속 지어주자고요.
Not enough minerals.
멀티를 좀 올려야겠다.
자원력이 어느 정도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 잘, 잘 막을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템플 아카이브도 내려주면서 게이트 부서진 거는 금방 복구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할게요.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살짝 범상치 않네. 얘네 좀 일로 끌고 와서 죽이자. 전 좋아요. 이렇게 어그로 끌리는 환경 자체를 아주 만족스러워하는 상태고요. 여기나 가스, 어, 뭐야. <clears throat> 영, 너무 발전 같은 게 없기는 한데, 다크로 밀어내야겠다. 게이트 질라면 어쩔 수가 없네요. 힘싸움, 돼, 힘싸움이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나중 가서. 저것도 커버를 못한다는 게 좀 아쉬울 뿐이죠. 이 새끼 자꾸 드라군 보내는 거. 앞으로 좀 밀어낼게요. 막 찍어주고요. 많이 위험한가? 오버로드도 같이 오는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쉴드업이랑 방업이랑 옵저버도 좀 뽑아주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 형 병력이 너무 안 나온다.
계속 좀 싸워줘야겠어요. 소모전 좀 소규모로 나도 좀 시켜줘야 되겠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왜 자꾸 일로 기어오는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테란은 왜 이렇게 발전을 못하지? 센터에서 지속적인 교전을 할게요. 그냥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바를 살려가면서 말이죠. 이거 좀 빼와야겠다. 왜 이렇게 없는겨? 아, 다 여기다 옆템 박아놨구나. 일단은 계속 보내죠. 포토는 깔아야 되니까요. 좋아요. 어우, 드랍 아주 잘 들어가겠구만요. 자, 이제 제가 할 일은 센터 먹어주기, 튀어나오는 애들 좀 제거 좀 해주고. 좋아요. 한 마리 나갔고요. 아주 그냥 살고 싶어서 계속 보내네요. 포토가 완성될 때까지 어그로를 잘 끌면서 해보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여기도 포토를 잘 지어줘야 되는데 미네랄이 좀 딸리네요. 튕겼다. 나와봐. 나와서 지어. 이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게 많이 제한적으로 되어 버렸죠. 친구도 한 명이 나와버, 나가버렸기 때문에 정면으로 뚫을 엄두도 못 낼 거고, 이쪽으로 어택을 갑시다. 여기 럴커도 있고. 그래요. 열한 시 형이 갑자기 웃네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생각할 수 있는 건 drop이기 때문에 drop을 원초적으로 막아줄게요. 음, 다크가 많다. 대충, 대충 지지, 지져서 막으려고 했는데 오버로드가 왔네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디 보자. 계속 보내줄게요. 이쪽에다가는 하이템플러 좀 배치를 해줄 거고, 커세어라. 이는 사거리가 나와버리죠. 이렇게 지져주고요. 일꾼 많이 잡히지 않았을까? 그쵸? 일꾼이 없죠? 플톤 여기 nexus를 찍으면 되기 때문에 어, 셔틀이 많네요. 진화할 수 있는 게 drop밖에 생각이 안 났을 겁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열심히 실어 나르네요.
Make use of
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거 역탱할 수 있게 아칸을 제가 해주죠. 근데 업그레이드 잘했다, 저 형. 저는 뭐 제가 더 잘하긴 했어요.
It is a good day to die.
밀어버리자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사실 형 초보 같았음.
Upgrade complete.
그래서 포토 방어해드린 거임. 지지요.